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짜기TV 홍근대 목사입니다. 오늘은 짐승의 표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그 표를 얘기하기 전에 먼저 짐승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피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당연히 우리는 사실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짐승을 규명하기 이전에는 짐승의 표라는 것을 규명하기가 불가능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 짐승이 주는 표가 짐승의 표인데 짐승이 뭔지를 규명하지 않는, 예, 그런 이상한 경향이 있어 왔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저도 뭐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게 그 해석을 하고 여러 가지 하는 데 있어서 나름 이제 원칙도 있다 하고 신학도 있다 하고 일관성 있게 해석한다고 하지만은, 어, 실제로 그런 일관성이나 원칙이 참 많이 부재한 상황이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저도 나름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 그래도 조금씩, 어, 뭔가 찾아가고 있다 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짐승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짐승의 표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짐승은 뭔가 하는 것은 우리가 다니엘서와 또 요한계시록에 이 짐승이 등장을 하는데, 짐승은 성경 안에서 전부 다 나라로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나라. 짐승은 다 나라죠. 예, 다니엘서 칠 장 팔 장에 쭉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특별히 이제 이십삼 절을 제가 칠 장 이십삼 절을 읽어드리면 분명하다고 느끼실 것입니다. 자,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넷째 짐승은 곧 넷째 나라다. 예. 그러니까 짐승은 곧 나라다. 이걸 확실하게 얘기해주고 있는 부분이죠. 사실 이 구절이 아니라도 칠 장, 팔 장 쭉 읽으면은 짐승은 곧 나라를 얘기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 중에도 뭐 작은 나라, 힘이 약한 나라가 아니라 강대한 나라, 세상을 호령했던 그런 제국적인 그런 나라를 얘기해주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에서도 예, 계속해서 일관되게 짐승은 나라입니다. 네. 로마 제국을 보여주고 있고, 그 로마 제국의 머리가 일곱 개, 그리고 이 왕관이 열 개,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표현이 되고 있죠. 자, 그런데 그, 그런 큰 틀 안에서 이게 십삼 장의 내용을 보면은, 어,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고, 또 십일 절에 보시면 땅에서 짐승이 하나 나옵니다. 자, 그럼 바다에서 나온 짐승은 뭐고 땅에서 나온 짐승이 뭐냐 하는 것을 규명해야 짐승의 표라는 것이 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저는 제가 그 해석하는 내용에 있어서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다 맞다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저도 해석을 찾아가고 있고, 어, 무엇이 옳은가 하는 것을 살펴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충분히 논쟁하셔도 되고 또 반박하셔도 되고, 함께 이게 맞나, 이 말씀이 정말 그런가, 예, 전체적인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다 우리가 취합해서 예, 바른 방향을 찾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제가 해석하는 부분에서는 또 제 나름대로 논리와 근거를 가지고 성경적 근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쭉 한번 들어보시고, 예, 반박할 건 또 반박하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제가 많은 분들의 어떤 그 계시록에 관한 책이나 뭐 영상이나 아니면 강의 같은 내용들을 이렇게 들어봤는데, 요한계시록을 이제 과거적인 관점에서 해석하는 분이 이제 고신대학교 송영목 교수님이고, 나머지 대다수는 거의 미래적 관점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을 미래적 관점으로 보면 저는 모든 것이 뒤죽박죽 되어버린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일 차 독자, 원독자에게 적용돼야 됐던 메시지를 다 놓쳐버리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 시대 혹은 앞으로 다가올 시대에 자꾸 적용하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되죠. 그거는 뭐 첫 번째 그 포인트만 잘못 설정해 버리면 그 뒤로는 다 틀려버리는 거와 예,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면 가면 갈수록 단추가 끼워지는 것마다 다른 곳에 끼워지게 되는 거죠. 예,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어, 저는 과거적인 해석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계시록의 저작의 연도를 이른 저작, 사도 바울이 순교할 쯤, 뭐 그쯤에, 어, 그리고 로마, 로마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이전에 기록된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학문적으로도 그런 부분은 이제 많이 정립이 돼 있기 때문에 저한테 막 이걸 반박하시기보다는 송영목 교수님의 요한계시록에 관한 책을 읽어보시고 이른 저작설과 늦은 저작설을 비교해 보시면서 무엇이 옳은가 하는 것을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른 저작을 선택하거나 늦은 저작을 선택하거나 그게 바로 첫 단추가 되는 것입니다. 이 단추를, 첫 단추를 어디 끼우냐에 따라서 모든 해석이 다 달라집니다.
예, 늦은 저작설에 단추를 끼워 놓고 그리고 나서 모든 걸 이제 뭐 과거에 맞춘다든지 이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저작설을 딱 단추를 끼웠다면 거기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다 이렇게 맞춰져 갈 수 있는데, 저는 제가 이런 저작설을 보면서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했고, 어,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지금까지 쭉 요한계시록을 잘 몰랐던 걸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밝혀가고 있는 중인데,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많은 부분이 맞아 들어가는구나. 예, 내가 이해할 수 없었던 그런 내용들, 이거는 정말 미스테리라고 생각했던 그런 내용들이 다 맞아 들어가는 거죠. 어, 일 장 칠 절에 보시면 어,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이 눈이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자, 이 한 구절만 봐도 완전 미스테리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했는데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다. 그를 찌른 자들은 누굽니까? 예. 물론 이제 상징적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예수님을 직접 찌른 자들, 못으로 찌르고 예, 창으로 찌르고 했던 자들도 볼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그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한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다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했는데 그 일이 과연 이루어졌는가? 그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이런 저작설을 선택하면 다 확인이 됩니다. 전부 다 맞아 들어갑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 틀린 말씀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없고요. 그런데 늦은 저작으로 보게 되면 이 말씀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 되는 거죠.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이렇게 했을 때 이 땅을 전 지구적 사건으로 봐버리면 어 이제 해석 자체가 진짜 말이 안 되는, 이 한 구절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그런 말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이 땅을 예루살렘, 그 유대 땅으로 보고 약속의 땅이라는 거죠. 이 땅을 게, 헬라어로 게라는 이 단어가 어, 뭐 지구라고 할 수도 있고 흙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특정한 나라를 아니면 특정한 어떤 지역 이런 식으로 다 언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땅에 있다 할 때의 땅이라고 하면 이제 약속의 땅에 있는 모든 족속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게 어 우리가 본다면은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내용들은 굉장히 잘 맞아 들어가고 어 성경이 탄탄하게 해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근데 뭐 그렇게 해석하고 나면 그러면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미래에 대해서 얘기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뭐 어떻게 알 수 있는 것입니까? 뭐 어떻게 써야 되는 것입니까? 하면은 우리가 그렇게 해석했다고 해서 요한계시록이 미래에 대해서 보여주지 않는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언은 항상 중복적이고 또 평행한 평행이론이라고 하는데, 어, 한번 그렇게 됐지만 나중에 또 반복되는 동일한 패턴의 심판, 이런 내용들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불심판하심으로써 마지막 때 심판이 불심판일 것이다 라는 것을 예고해 주신 것과 마찬가지죠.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라고 해서 앞으로 일어날 것에 적용 안 된다. 그래버리면 성경 전체가 다 과거인데 우리가 성경 볼 필요 없죠. 그러면 우리 시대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성경이. 어, 그렇게 보시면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어, 이 성경 그 요한계시록을 과거적 관점에서 본다고 해서 이 계시록을 통해서 미래를 볼 수 없다는 것은 결코 아니다. 오히려 어, 과거에 그 일어난 일을 역사와 잘 맞추어서 해석함으로써 더 풍성하고 더 확실하고 더 자세한, 예, 그런 해석의 그 근거를 갖게 되고, 어, 그럼으로써 오늘날 우리가 우리 시대 역사를 해석하고 또 앞으로 미래를 하나님 말씀에 근거해서 비추어 보는 거에 굉장히 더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훨씬 더 많은 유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이제 미래로 해석해 버리면 현재에다가 다 직접적으로 껴 맞추는 식으로, 뭐 이게 짐승의 표가 베리칩이라거나 백신이라거나 이런 식으로 자꾸 맞추다 보면은 그게 오히려 훨씬 더, 예, 혼란과 해석의 불일치 혹은 통일성 없고 일관성 없는 그런 해석으로 자꾸 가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제가 조금 말이 길어졌는데, 이 짐승이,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 하면은 이 땅을 뭘로 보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겠죠. 그래서 바다라고 하면 저는 지중해, 그러니까 로마 제국의 어떤 영토를 바다로 표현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지 않겠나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땅이라고 하면 우리가 앞서서 볼 수 있었던 이 땅의 개념은 이 계시록에서는 전체적으로 다 약속의 땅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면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은 뭐겠습니까? 약속의 땅에서 나타난 짐승. 이 짐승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 보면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했습니다. 그럼 이게 종교적 색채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어린 양처럼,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예, 그리고 유대교를 일컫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저는 좋지 않겠나 봅니다. 그리고 용처럼 말을 한다. 예, 용, 예, 마귀처럼 말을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저는 완벽하게 유대인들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어, 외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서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그럼 용처럼 말을 한다 했는데 어, 예수님께서 유대인을 향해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아비의 욕심을 어, 너도 행한다. 그래서 너희 아비는 마귀다 이렇게 말했죠. 그들의 행위와 말이 꼭 그렇게 닮았다. 무엇과 관련해서? 다른 것과 관련해서는 아닙니다. 꼭 예수님과 관련해서, 예수님과 관련해서는 꼭 용처럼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모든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자, 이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문자적으로 다 적용하려고 하면 사실 머리가 아프고 저도 해석할 자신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로 봤을 때는 어, 이 로마의 권세에 빌붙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짐승의 모든 권세에 빌붙어서 이제 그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다. 자기의 목적을 성취하려고 하는, 네, 이런 식으로 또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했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사실상 음, 어, 복음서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이 부분에 보시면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싶어 하죠. 근데 자기들에게는 죽일 권세가 없으니까 로마의 권세에 붙여서 예수님을 죽게 하려고 이제 뭐라고 빌라도에게 얘기합니까? 가이사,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를 죽이지 않으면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다. 그리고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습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참 유대인들은 할 수 없는 말이죠. 유대인들이 어떻게 가이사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유대인, 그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 예수님과 관련해서 예수님을 시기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그런 유대인들의 선택이었다는 거죠. 그런 선택이 바로 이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권세를 받아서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고 또 말하게 하고 뭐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했는데, 자, 이 그 짐승의 권세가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십이 장, 예, 십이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했는데, 예수님의 증거를 가진 자들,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그들을 이제 해치려고 싸우려고 그렇게 사용하는 것이 용이 준 권세죠. 그리고 그 권세를 그대로 받은 이 땅에서 나온 짐승은 짐승의 우상에게 딱 붙어가지고 생기를 줄 정도로 그 열렬하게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려고 했고 그 경배를 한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들, 네, 그들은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이것도 완벽하게 유대인에게 들어맞는 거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죽일 권세가 없기 때문에 죽이게 하는 거죠. 예수님도 자기들이 죽이고 싶었는데 죽일 권세가 없었기 때문에 죽이게 한 거죠. 네, 죽이게 한다는 이 표현이 바로 이들이 유대인이다 하는 것을 알게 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예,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했는데, 자, 이 부분에서 이제 대부분이 이제 뭐, 어, 짐승의 이름을 잘 세보라. 육육육은 바로 네론 카이사, 얘기해서 뭐 네로의 이름을 다 이렇게 게마트리아로 풀면은 예, 이게 육백육십육이 된다 이렇게 하는데, 뭐 그렇게 풀 수 있는 이름이 네로만 있는 건 아니죠. 다른 이름들도 많이 풀 수 있는데, 여기에서 꼭 그 지혜를 게마트리아로 보는 것은 그렇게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또 요한계시록을 묵시문학이라고 보면서 어, 이 안에 있는 메시지를 숨기려고, 예, 다른 외, 외부적인 그런 세력들이 알아보지 못하게 하려고 어, 이걸, 이 메시지를 이렇게 적었다라고 하는 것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헤롯 왕이 예수님이 태어났을 당시에도 보면은 그 유대인들 율법사들을 불러가지고 물어봅니다. 예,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겠냐? 그럼 유대 베들레헴이라고 정확하게 짚어주지 않습니까? 자, 그런 식으로 충분히 알 수 있는데, 물어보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이거 뭐 숨기려고 이런 식으로 적었다 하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저는 오히려 이 짐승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들이나 여러 가지 표현들은 사실상 숨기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표현해야만 가장 정확하게 표현이 되기 때문입니다.
왜 나라를 짐승으로 표현했겠는가? 성경에서 왜 나라를, 이 제국을 짐승으로 보여주는가? 그것은 그 짐승이라는 캐릭터는 사실 본성에 의해서 움직이지 않습니까? 개는 개라는 캐릭터가 아주 분명합니다. 곰은 곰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분명합니다. 뱀은 뱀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분명하죠. 이 짐승이라는 것은 그 캐릭터가 확실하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그 나라의 성격, 예, 그 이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게 없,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짐승으로 보여줬다. 예, 이렇게 보는 것이 오히려 더 옳지 않겠는가 하는 거죠. 물론 뭐 숨기려고 했다 하는 것에 제가 뭐 그건 절대 아니야 하는 건 아니지만 어, 개연성이 떨어진다. 예. 그 뭐 알려고 하면 충분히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그 통치자들이 뭐 그런 걸 알 수 있는 수단이 없겠습니까? 이 요한계시록이 만약에 헤롯의 손에 들어갔다, 뭐 이건 뭐 네로의 손에 들어갔다, 그럼 뭐 이 내용을 알아맞추는 거는 뭐 불러가지고 신문하고 고문하고 뭐 오만 짓을 다 해서라도 알, 알아내는 거는 뭐 충분히 알아낼 수 있죠. 내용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숨긴다기보다는 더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한 그런 선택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좋지 않겠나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표라는 것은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한다. 이건 신명기 육 장 팔 절에 그 율법을 어, 손, 손목에나 미간에 붙여서 표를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내용이죠. 오른손이나 이마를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더 성경적이겠습니까? 오른손은 어떤 행위를, 이마는 무슨 지위를, 그렇게 하면 무슨 해석이 됩니까? 전체로 봤을 때 저는 해석이 안 된다고 봅니다. 오히려 유대인들이라고 봤을 때, 아, 유대교, 유대교가 전체 통째로 로마를 섬기기로 작정했구나, 이렇게 보면 이 표의 정체가 정확하게 드러난 것이죠. 네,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는 유대교, 유대인들이 바로 짐승의 표를 가진 자들이 됐다. 예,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매매를 못하게 한다는 게 뭐냐? 예, 유대인들이 무슨 매매를 못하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천만의 말씀. 왜냐하면 우리가 요한복음, 요한복음 구 장에 보시면 어, 예수님께서 한 청년의 눈을 뜨게 하시죠. 네, 실로암으로 가서 씻으라 해서 그 청년의 눈을 뜨게 되는데, 그 청년의 부모가 이제 유대인들에게 불려갑니다. 불려가서 이 청년 얘가 어떻게 눈 뜨게 됐느냐, 소상하게 얘기해라 하니까 어, 이 부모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 자기한테 물어보십시오.
저가 이미 다 컸고 그러니까 자기 일을 직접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한 이유는 뭐라 했습니까? 이미 유대인들이 예수를 시인하는 자마다 다 출교하기로 결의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무서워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다 출교하기로 결의했다. 유대인들의 출교에는 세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지파, 뭐 일주일 정도 이렇게 무슨 어, 근신 비슷하게 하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는 니두이라는 어, 단계는 한, 한 달 정도를 완전히 이제 일상 교류를 금지시킵니다. 그리고 제일 최고의 그 출교는 헤렘이라는 것인데, 그 헤렘은 영구적인 출교입니다. 구약의 표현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끊어진다 하는 표현인데, 그게 바로 헤렘입니다. 그럼 거기는 집회에 참석을 못하고 매매를 못하고 그 다음에 식사나 교류 자체를 금지시킵니다. 그게 굉장히 두려운 것이죠. 그러면 이 표를 받지 못하는 자에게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 정확하게 헤렘과 일치하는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다. 여기서 계시록에서 육백육십육이라는 숫자를 뜬금없이 갑자기 게마트리아로 적용하기보다는 계시록 안에서 이 숫자를 보면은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다 했는데, 물론 이름으로 해서 게마트리아로 보는 것도 이 문맥에서는 뭐 타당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계시록 전체로 봤을 때는 뭐 일곱 교회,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예, 대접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지는데 칠칠칠로 계속되는 것을 보면서 그거는 육백육십육이다. 그것은 사람의 수다. 이렇게 했을 때에 그 짐승의 수라는 것. 자, 그래서 이 유대인들의 이 짐, 땅에서 나온 짐승은 바로 이것이다 라고 우리가 봤을 때에 그 수를 세어봐라. 사람의 수다. 사람의 수라는 것은 이제 완전히 순수한 육체가 됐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런 표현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육백육십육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이스라엘, 이가봇, 이런 표현으로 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본다면은 전체 이 부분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큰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십구 장 이십 절에 보시면 거짓 선지자입니다. 이 짐승을 가리켜서 거짓 선지자로 표현하고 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이게 이제 거짓 선지자로 얘기합니다. 이 짐, 땅에서 나온 짐승이 곧 거짓 선지자죠. 그럼 이런 캐릭터에 적합한 것은 어, 유대교, 유대인들, 당시의 유대교라고 볼 수 있겠죠. 이스라엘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뭐 땅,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하고 뭐 이렇게 한 거는 어, 계시록에서 이제 전체적인 캐릭터를 이렇게 보여줄 때는 어, 과거 역사와 전체를 한꺼번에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딱 하늘에서 불이 내려간 엘리야, 엘리야와 모세와 뭐 이런 그 캐릭터가 다 접합이 돼서 하나의 이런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바로 유대교의 전통 안에 있는 것이니까. 네, 그런 유대교가 바로 짐승이 됐고 로마의 예, 복속이 됐고, 로마를 통해서 이제 용의 권세를 받은 그 로마를 통해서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려고 하는, 출교하고 핍박하고 죽이게 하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을 행하는 것이 바로 이런 과정에서 나온 말이 어, 짐승의 표다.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는 이런 내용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걸 앞으로 어떻게 적용할 거냐? 그거는 이제 앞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